안녕하세요, 뽀글입니다. 오늘은 초이님께서 크리스마스 4배 랜덤박스 60,000원이랑 40,000원어치를 이렇게 구매를 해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따로따로 구성을 해서 포장을 해서 배송을 해드릴 예정이고요. 그러면 먼저 40,000원 구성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먼저 30,000원 이상 구매해주셔가지고 이런 뽀니 랩핑지 한 세트 덤으로 넣어드렸고요. 그 다음에 평화로운 홍콩 랩핑지 한 세트, 뜨개실비 랩핑지 한 세트랑 메모리 팝키치 랩핑지 한 세트, 그 다음에 이런 메모리 재벌가 양면 랩핑지 한 세트 해가지고 이렇게 랩핑지들 들어가게 됩니다. 그 다음에 떡메모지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편지 쓰는 애오기 떡메모지 한 권, 로비어 아요기 마녀 떡메모지 한 권, 으아손콩 떡메모지 한 권, 로비어 아요기 음악시간 떡메모지 한 권이랑 모찌 캠핑 떡메모지 한 권, 이런 케이크 까미 떡메모지 한 권, 학용품비 떡메모지 한 권, 러블리 마켓 떡메모지 한 권이랑 이런 뽀도 하늘몽실 미니 떡메모지 한 권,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떡메모지는 로비어 아요기 계란후라이 떡메모지까지 해서 이렇게 넣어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인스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인스들이 들어가고요. 이런 은표이 로비어 인스 한 세트랑 꼬깔요정 로비어 인스, 메모리 팝키치 인스, 미니포터 인스랑 마지막으로 두부의 디저트 인스까지 해가지고 인스는 이렇게 5세트 넣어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도무송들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이런 뽀송그리스 하얀 토끼랑 분홍곰 2세트씩 넣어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이런 뚜라뻥 크리미 2세트, 똥크리미 2세트, 젤리빈 크리미 2세트랑 12지신 미크리미 2세트, 그 다음에 털실바구니 로비어 도무송 2세트랑 꽃갈요정 로비어 도무송 2세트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계속해서 도무송들이 들어가고요. 칵테일 로비어 도무송 2세트, 은표이 로비어 도무송, 하트풍선 로비어, 그 다음에 이런 초밥 시리즈 뽀글이 한 2세트씩 넣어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피자 뽀글이랑 이번 신상인 이런 장난감 뽀글이 도무송 2세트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계속해서 도무송들이 들어가고요. 먼저 이런 오카스타드 메모리 도무송 2세트, 메모리 팝키치 도무송 2세트, 이렇게 핑크 검정이랑 노랑 초록 2세트씩 들어가고 복숭아 소녀 매미 2세트랑 이런 마법사 흑임자, 무지개 흑임자, 리본 가운 흑임자랑 커터칼 흑임자 2세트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로비어 3월 아쿠아마린 도무송 2세트, 반짝반짝 젤펜 로비어, 세일러 까미, 라일락 멍멍하우스 로비어랑 신부냐로, 신랑냐로, 그 다음에 아기냐로까지 2세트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비눗방울비 메모 도무송 2세트, 택배기사 까요 2세트, 이런 취침까요 2세트랑 다이어리 까미 도무송 2세트, 먹물발사 로비어 도무송 2세트랑 마지막으로 계란후라이 로비어까지 2세트 들어갑니다. 이렇게까지 해서 구성은 끝이 났고요. 여기에 덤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이런 장미기 부인 로비어 소봉투 한 세트랑 대천사 로비어 소봉투 한 세트씩 덤으로 챙겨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이런 로비어 테트리스트 떡메모지 한 권이랑 지각한 뽀또 인스 한 세트, 가오리 까미 인스 도무송 한 세트랑 하트빙수 로비어, 하트풍선 로비어, 그 다음에 이런 정원요정 딸이랑 천사키치 메모리, 그 다음에 닭꼬치 뽀글이까지 해가지고 덤 넣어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이런 과자랑 40,000원 이상 구매해주셔가지고 이렇게 구름칼이랑 구름칼 들어가게 됩니다. 이렇게까지 해서 초희님께서 구매해주신 4만원 구성이고요. 이제 초희님께서 구매해주신 이런 6만원 구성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3만원 이상 구매해주셔가지고 이렇게 말랑이 랩핑 한 세트 덤으로 넣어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런 스마일리본 손콩 랩핑지 한 세트랑 이런 홈런비 랩핑지 한 세트, 그 다음에 이런 크리스마스 비 랩핑지 한 세트랑 이런 백설공주 보리 양념 랩핑지 한 세트, 그 다음에 이런 젤리보리 랩핑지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랩핑지 넣어드렸고요. 그 4만원 구성이랑 별로 안 겹치게 최대한 노력해서 구성을 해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이런 종이비행기 타고 슝숭콩 대떡 메모지 한 권, 딸기 아이스크림 로비어 떡 메모지, 로비어와 여기 선물더미 떡 메모지, 그 다음에 이런 수수와 수호령 떡 메모지랑 화분에서 손콩 떡 메모지, 로비어와 여기 필기구 떡 메모지, 그 다음에 이런 모찌 프린팅컵 떡 메모지 한 권이랑 모찌 캠핑 떡 메모지 한 권, 이런 손콩 인형공장 떡 메모지랑 뽀도 식탁 떡 메모지, 뒤돌아보는 손콩 떡 메모지, 로비어와 여기 기린 떡 메모지랑 이런 보리 미니 떡 메모지까지 한 권 넣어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인스는 먼저 이런 수박뿌뿌 대인사 세트랑 이런 꼬마법사 메름 인스, 영화관짜리 인스, 그 다음 유튜브 흑임자 인스랑 이런 로비어 미니 인스 한 세트, 그 다음에 이런 비눗방울 두부 인스 한 세트랑 이런 서연님 출처 두부 인스, 그 다음에 이런 두부 인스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넣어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도무송들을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이런 짜리 도무송 2세트, 달달임도안 2세트랑 이런 모찌 도무송 2세트씩 넣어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평화크리미 2세트, 구름이 토끼와 함께 크리미 2세트랑 당근 마카롱 크리미, 이글루 미니삐 도무송, 그 다음에 이런 곰돌이 우비 로비어, 나들이 로비어, 오리 로비어, 그 다음에 졸려 로비어랑 복숭아 사이 손콩 도무송, 분홍반즈 스윗퍼피, 그 다음에 마지막 이런 메리의 고딕 드레스 도무송 2세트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이런 메모리 마법소녀 도무송 2세트, 뽀글이와 모리 해적놀이 도무송 2세트랑 과일수학 짜리 도무송, 닌자토시리, 뽀두의 기다림, 강시곰둥이, 이런 수수와 수호령 도무송이랑 이렇게 흑임자 4종 2세트씩 넣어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이런 로비어와 토고미 깃발행진 도무송 2세트 들어가고, 뽀글이와 모리 낙서의 도무송 2세트, 로비어 가넷 도무송, 반짝반짝 젤펜 로비어, 바나나까요, 책더미 까미, 자는까요, 새천사 로비어 색깔별로 2세트씩 넣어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딸기 아이스크림 로비어랑 이런 딸기 샌드위치 로비어 한 세트, 2세트 넣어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에그 샌드위치 로비어, 편지 쓰는 애옥이 2세트, 하늘 리본 리스 뽀두, 치얼스 뽀두, 뽀두 발레, 그 다음에 로비어 파라솔 선베드, 초코까요 도무송, 초코 허니브레드랑 카라멜 허니브레드, 통기타 로비어랑 통기타 애옥이, 사과딸기 케이크 까요랑 복숭아 궁뎅빵 까요, 이런 로비어랑 장미기구인 로비어, 꿀벌 토시리, 이번 신상인 이런 뽀글이 도무송 넣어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곰돌이 방울방울 로비어랑 비눗방울, 이거 과일비 연결 name tag 2세트랑 이번 신상인 산타까미 도무송 2세트랑 이런 루돌프 선물 까미 2세트, 그 다음에 이런 뜨개실비 도무송 2세트 들어가고 보리 좋아하신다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보리 도무송 한 세트씩 넣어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이런 그레이프 주스 퐁포카 2세트, 털실바구니 로비어 포토카드 2세트 해가지고 이렇게 포토카드 4세트 넣어드렸습니다. 이렇게까지 해서 구성은 끝이 났고요. 여기에 5만원 이상 구매해주셔가지고 이런 뽀뽀 노트패드 한 권 챙겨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덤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이런 칵테일 로비어 떡메모지 한 권, 유치원 가는 매미 인상 세트랑 가을비 도무송, 그 다음에 이렇게 까요 name tag 한 세트씩 넣어드렸고, 천문학자 까미랑 바나나 까요, 선물 수수, 칵테일 로비어, 이런 곰돌이 우비 로비어까지 해가지고 덤 넣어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이런 삐 디테 한 통 넣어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이런 라볶이랑 띠도리 넣어드렸고 4만원 이상 구매해주셔서 이렇게 구름칼 한 개 넣어드렸습니다. 이렇게까지 해서 초이님께서 구매해주신 6만원 랜덤박스 구성이고요. 이렇게까지 해서 초이님께서 구매해주신 4만원 랜덤박스 구성이랑 6만원 랜덤박스 소개 영상이었고, 구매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설명창 참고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안녕.